이번 주말 야외 활동하시기 좋겠습니다. 제주도는 내일 오전까지 비가 조금 이어지겠지만 그 외 지역은 대체로 맑은 날씨 보이겠습니다. 주말 내내 더운 날씨도 계속되겠습니다. 오늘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더운 날씨를 보였지만 남부지방은 흐리고 비가 내리면서 대부분 이십 도 안팎의 선선한 날씨를 보였는데요. 주말인 내일은 전국 대부분 지역이 덥겠습니다. 서울이 삼십 도, 진도도 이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박무가 낀 곳이 많습니다. 오늘 늦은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에는 해안과 내륙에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그럼 내일 자세한 날씨 알아보시죠. 내일 중부지방 대체로 맑겠는데요. 오늘 늦은 밤부터 내일 아침까지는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과 청주가 이십 도 보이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이 삼십 도, 춘천은 삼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제주도는 오전까지 산발적으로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는데요. 비의 양은 오 밀리미터 정도로 많진 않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대부분 이십 도 안팎을 보이겠고 낮 기온은 전주와 대구가 삼십일 도, 부산 이십육 도가 예상됩니다. 내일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로 일겠고 해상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